실리콘밸리 인사이드 스토리에는 그런 게 있어요. 내부적으로는 메타까지 해고하면은 이제 바닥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50% 직원 절반을 해고한다 이렇게 한순간에 만 단위까지 될 정도로 지금까지 올해 나왔던 해고 중에 가장 많은 수치가 될 건 확실해요.
음, 음. 그 미국도 경기 침체고 우리도 경기 침체고. 근데 고환율 킹달러 시대라고 하는데 이거 언제 안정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죠. 고환율 킹달러 시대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는 기축통화라고 하는 게 달러잖아요.
음, 음. 네,
근데 달러만 파워하는 게 싫고 말이 안 되지, 어떻게 보면은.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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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hedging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유로화, 특히 유로화하고 엔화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네,
엔화도 기축통화잖아요. 근데 엔화는 사실 그 교환 가치보다는 보유 가치가 있는 화폐예요.
네.
그래서 엔화를 많이 가지고 오려고 했었고, 그리고 영국 파운드화도 마찬가지고 그런 여러 가지 hedging이 있었는데, 지금은 중국에서 위안화는 본인의 패권주의, 패권 국가로서의 그런 거 하고 싶어 하니까 위안화를 강하게 하려고 했었죠.
음,
그래서 기축을 만들고 싶고 그걸로 뭐 결제를 유도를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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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국은 그 석유 결제 같은 경우 지금 석유 결제가 핵심이거든요.
네.
근데 석유 결제 지금 다 달러로 돼 있는데, 그래서 사우디랑 미국이랑 붙은 거, 그러니까 손잡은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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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달러 결제를 예전에 석유 결제를 금으로 했어요. 근데 석유 결제를 달러로 하면서 달러의 위상이 올라간 거거든요.
음.
그거를 이제 중국에서는 위안화로 하라.
위안화로 해라. 어,
러시아한테도 막 얘기하고 막 이렇게 막 했었어요. 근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달러죠. 중요한 거는 다른 기축 통화들이, 그러니까 달러를 약세로 만들려면은 달러에 대한 수요를 줄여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어,
아니 이게 지금 달러가 올라가는 이유는 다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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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달러 달러 하기 때문에 수요가 올라가서 올라가는 거죠.
예, 어. 달라, 달라. 음, 음, 음,
근데 이 달러에 대한 수요가 내려갈 라면은 그럼 내쳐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러려면은 다른 기축통화도 좀 강해야 되는데, 영국이 지금 돈을 풀고 앉아 있고 이번 그 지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총리가 아웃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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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그다음에 일본도 지금 작년에 경기 침체, 경기 부양하려고 돈을 막 풀고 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거꾸로 하고 있어.
거꾸로 하고 있어, 거기는.
오히려 대한민국이 미국하고 격차를 줄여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야 이제 조금이라도 돈, 글로벌 자본은 조금이라도 막 이동하기 때문에 우리 이자율도 그래서 올리는 거거든요.
음. 이제 다 빠져나갈까 봐, 한국에.
빠져나갈까 봐. 근데 한국은 통화 정책을 굉장히 선진국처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금리 올려가지고 뭐 우리도 지금 힘들지만 그 정도 내성이 있다. 대한민국은 오히려 지금 선진국처럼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음. 지금 견딜 수 있다, 이 금리?
견딜 수 있다. 영국하고 일본은 중진국처럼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고, 좀 체격은 좀 안 되지 대한민국이.
못 견딘다. 아,
근데 고등학생 정도 되는데 대학생처럼 어른처럼 행동하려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작용도 있긴 하지만 뭐 지금 고통스럽습니다.
고통스럽네.
통화정책에 관련돼서는
근데 또 일본이나 영국 같은 경우 그렇게 막 푸는 이렇게 이 상황에서 풀면 그 대가가 또 다 처참하지 않겠어요, 나중에?
처참하죠. 예, 거기는 경기 부양하겠다는 의지가 좀 더 강한 거고요.
음.
대한민국은 흔들리지 않겠다, 그런 좀 정책을 가지고 있죠.
그럼 우리나라도 이 정책을 계속 쓰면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건가요?
저는 모르겠어요. 대한민국 인플레이션 심하다고 하는데 심하죠. 근데 미국이나 이런 데 비해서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도 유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약간.
이게 유가가 많이 영향을 미치는데 대한민국 그것도 좀 많이 통제를 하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뭐 그렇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음,
물론 제가 그 분야만 보는 전문가는 아니에요.
음,
근데 미국에서 한국 경제는 특히 다 잘 모르는데 이제 미국에서 볼 때는 뭐 그래 보인다라는 거지, 뭐 저보고 좀 따져줘서 한국은 이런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
네. 음, 음.
<laughs>
자, 이런 경기 침체 때는 주식은 어때요?
경기 침체 때는 지금 그 생각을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미국 주식도 궁금하네요.
미국 주식도 대마불사라고 했던 빅테크 주식 다 껴지고 있죠 지금.
<laughs> 네, 다 깨졌어요? 네, 네.
오래간만에 들어가신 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오래간만에.
저 들어갔다가 화나서 나왔어요.
화났을 겁니다. 화날 거고. 근데 예, 31%는 양호한 수준인 분들도 있습니다.
31% 마이너스. 그래요? 46% 마이너스.
예, 포트폴리오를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액션은 잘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몇 개월 전부터 은행주나 아니면 consumer주, 경기 방어주, 좀 더 그 성장주보다 우량주 중심의 미국 소비재, 이런 미국 유통, 이런 미국에서 버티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미국 헬스케어, 그러니까 보험주. 미국 보험을 내가 어떻게 알아?
음, 음,
그렇지 않나요? 우리나라 보험도 복잡한데 미국 보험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음, 음,
그러시겠지만 미국 보험주 그나마 좀 엄청, 응? UNH 같은 경우는 많이 좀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우량주 같은 중심으로 좀 일찍 돌려놨어야죠.
아, 음.
그럼 덜 깨졌어요.
안 깨진 건 아니고, 덜 깨졌다.
안 깨진 건 아니고, 안 깨진 분은 없어요.
근데 뭐 언제 그 깨지면 언젠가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언젠가 올라가는데 지금 내가 allocation 한 다음에 올라갈 때 또 allocation 하면 더 올라가겠지.
네. 아하.
그러니까 <laughs> 지금은 어떻게 보면 덜 깨지는 전략으로 약간 바꿔놓은 다음에 오, 이게 조금 주식이라는 거 언제 뜰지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때는 좀 더 가능성이 있는, 예를 들면 빅테크주 너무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있는 거를 약간 뭐 그래 손절하고, 제가 손절하는 얘기 아닙니다.
네. 음, 네, 맞아요. 음,
예, 이게 disclaimer 써주세요.
음.
근데 손절하고 지금 내려가 있는 데를 들어가가지고 얘가 올라갈 때 뭐 이렇게 뭐 그런 전략.
아유, 그러고 싶다고요. 우리도 다. 다 그러고 싶어.
예, 포트폴리오 마인드, 저는 딱 그 말씀을 이게 좀 포트폴리오 마인드.
근데 뭐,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한 가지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은 거는 트위터가 50%
음,
해고했잖아요.
네, 깜짝 놀랐어, 어제.
정리해고. 예. 그 다음에 메타도 발표할 거예요.
어. 요새 미국은 어때요? 그 막 정리해고 이런 거 엄청나던데, 실리콘밸리 발?
엄청나죠. 예, 엄청납니다.
줄 섰더라고요, 진짜.
예, 50% 직원 절반을 해고한다 이렇게 한순간에 이렇게 벌어지는 게 미국이에요.
음,
무섭습니다.
무섭네, 진짜.
메타도 18년 만에 그 창사 18년 만에 처음으로 정리해고 발표해요.
음,
근데 단위가 만 단위까지 될 정도로
음. 10,000명.
까지 아직 발표 안 났거든요. 예, 수준까지 모르겠어요.
아,
뭐까지 이거 소문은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지금까지 올해 나왔던 해고 중에 가장 많은 수치가 될 건 확실해요.
음, 음. 실리콘밸리 그 집값 엄청 올랐었잖아요. 그 친구들 거기 다가 살아서.
예.
어떻게 될까요?
집값 안 내려갈 것 같은데 지금 뭐 삶의 질은 확실히 좀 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해고로 인한 불안한 있는 거는 또 사실이죠.
음,
실리콘밸리 인사이드 스토리에는 그런 게 있어요. 내부적으로는 틀릴 수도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메타까지 해고하면은 이제 바닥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음, 음. 바닥이다.
바닥 신호일 수도 있어요. <laughs> 정답은 아니고 틀릴 수 있는데, 예, 그런 봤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예. 어디가 바닥이냐를 봤을 때, 아하. 그러면 이제 미래 기술에 대해서도 그 더 밀크에서는 취재를 많이 하시잖아요.
예,
코로나 기간 동안 NFT, 웹 3.0, 블록체인 기술, 메타버스 엄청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예,
자, 이 경기 침체로 인해서 이것이 약간 delay 될 수 있을까요?
있죠. 예, 왜냐면 웹3나 뭐 블록체인, NFT 모두 사실은 그 큰 틀에서 보면 미래 가치에 좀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자본과 인재들이 몰리기 때문에 더 될 거다라는 좀 믿음으로 좀 간 게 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현재는 웹3나 블록체인, 메타버스 쪽이 유망한 데는 엔터테인먼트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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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임이나 아트 이쪽에 이제 하는 건데 전체적으로 그쪽 어플리케이션, 핀텍 쪽이죠. 또 핀 쪽으로 이제 그쪽에 지금 어플리케이션이 많고 또 많은 혁신이 벌어지고 있어요.
네, 핀텍, 네,
그래서 그런 분야는 크게 죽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 말고 지금 다른 거를 조금 혁신하려고 하는 거에서는 조금 delay 될 가능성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높아 보이긴 하죠.
네, 음, 음.
그리고
근데 제가 잠깐 생각한 건데 어제 그 트위터 뭐 해고 이런 걸 보면서 메타도 그렇고 이게 실리콘밸리에 많은 개발자들이 우수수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 친구들 어디로 가요? 그 또 한 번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똑똑한 친구들이 나와서 뭔가 새로운 혁신을 만들겠다.
그렇죠.
왜 사람이 위기가 오면 엄청 몸부림을 치잖아요. 살려고. 그래서 왜 위기 때 몸부림친 사람들의 몸부림이 다 합치면 혁신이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기 끝나고 나면 항상 다른 세상이 열려요.
맞아요.
전 그거 보면서 아, 이 친구들이 블록체인 완성하겠네. 분해서.
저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분해서 내 개인이 플랫폼이 되는 세상. 네가 나 잘라? 오케이, 내가 플랫폼 된다. 막 이럴 것 같은 생각이 들던데.
뭐 역사적으로 봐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실리콘밸리가 지금 이렇게 어려웠던 적은, 마지막으로 어려웠던 적은 2000년 닷컴 버블 때였거든요.
그치.
닷컴 버블 때 그때 20년 전이었어요.
그럼 한 20년 만에 처음이네요, 지금 또.
그죠? 그게 20년 만에 처음인 거죠. 20살 때 인생 처음이야.
인생 처음이야.
예, 이런 실리콘밸리에 있는 인생 처음으로 겪는 거죠.
맞아, 맞아.
20년 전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닷컴 버블 때 AOL, 그때 제일 컸던 회사 AOL, 타임워너 이런 회사 닷컴 버블 때 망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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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태어나서 막 성장하고 막 닷컴 버블 있고 막 경기 침체 막 있고 막 해고되고 그때 혁신을 막 준비하고 했던 회사가 어딘지 아십니까?
음, 음, 음. 어디요?
구글이죠.
음.
구글은
살아남아서 여기까지 또 온 거네, 그때.
그렇죠. 그때 막 더 개발을 하고 이때다 해가지고 혁신을 막 했던, 구글이 첫 검색 엔진은 아니에요.
음,
그때 뭐 38, 38번째 검색 엔진인가?
맞아요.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뭐 그랬다고 뭐 얘기 들었었는데 실제로도 그랬고, 근데 불황일 때 또 허리띠 졸라맬 때 또 강자가 나타나고 혁신은 풍요로울 때 나타나진 않아요.
음. 그때 강자가 나타난다니까. 겨울에,
겨울에, 그리고 배고플 때.
배고플 때.
아이디어는 배고플 때 나와요.
맞아요. 살려고 애쓰다 보면 이게 역시, 음,
살려고 애쓰다 보면. 한국은 항상 가난했잖아요. 힘들었고 항상 쪼였고 그러다가 이제 아이디어도 나오고, 미국도 제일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굉장히 좀 힘들 때 나왔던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어? 음, 음,
지금도 이런 어려움을 통과하고 있지만 어딘가에서는 혁신하고 혁신하려고 하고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 회사와 또 기술이 있고, 이번 위기가 지나가면은 뭐 웹3를 포함한 새로운 인터넷, 인공지능이 지금 엄청나게 가속도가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인공지능이 더 사람들이 더 느끼게 하는 체감 서비스가 더 많이 늘어날 것 같고요. 그리고 퀀텀 컴퓨팅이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또 next generation computing 기술이 있는데 그것도 조금 더 이번 위기 지나면 더 가속화되지 않을까.
음, 네. 음, 네.
자율주행차 분야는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사실은.
음, 맞아요.
예.
어떻게 되다가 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원래 여정이 길어.
되다가만 길어요. 예.
자율 자동차가. 그죠?
맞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그 분야도 좀 통합도 많이 하다가 결국 몇 개만 살아남으면서 성장하지 않을까. 그게 왜냐면요, 실제로 돌리고 있거든요, 실리콘밸리에.
음.
근데 좀 쉽지 않다, 이거 라는 걸 느끼고 있어요. 저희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시간이 걸리겠다 라고 좀.
그러니까 이게 보면 뭐 인공지능이고 뭐고 이게 인공지능이 사람만큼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사람 수명만큼 걸리지 않을까요, 혹시?
예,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그죠? 한 50년.
예, 예.
뭐 사람 하나 쓸만해지는데 한 50년 걸리잖아.
그렇죠.
그럼 저도 한 50년 걸려야지. 한 60년.
예, 예. 그렇죠. 그래서 <laughs> 오래됐죠.
키가 왜 10년 만에 하려고. 아니야, 인공지능 역사도 오래됐다. 엄청 오래됐죠.
이건 제 생각을 말해도 되나요? 메타버스에 대해서?
그럼요. 네.
그 메타버스는 메타버스 이름을 잘못 지은 것 같아요. 메타버스 이름 때문에 더 몰리기도 하지만 메타버스 이름 때문에 더 접근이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더 넓게 보면 뭐 아니 이거 솔직히 그냥 AR, VR이거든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아니면 게임이야.
너 뭐 엄청난 것처럼 얘기했는데 들어가 보면은 우리가 다 아는 기술 몇 개를 합친 그것이지.
어, 예.
예, 예.
진화는 빨리 됐죠. 그 메타버스 때문에 진화는 빨리 되고 자본도 들어간 혁신이 빨라지긴 했어요.
네.
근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AR, VR 내가 게임 하다가 이거 야 3,000원 즐기고 싶은데 그거야 something 뭐야 이러면은 그거 막 해가지고 합치면 메타버스가 되는, 뭐 여기도 내가 게임 하다가 여기는 부동산 뭐 하다가 부동산으로 게임 뭐 심시티 같은 거 하다가 야 이거 사고 팔았잖아. 예전에도 사고 팔았거든요. 야 이거 NFT를 해볼까? 해가지고 사고 팔고 이렇게 자연적인 놀다가 하는 이렇게 해가지고 만나는 게 메타버스가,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일하는 것도 내가 아니 PC로 줌 힘들거든요. 이거 뒤집어 쓰고 한번 해볼까 하다가 재밌어.
뒤집어 쓰고.
재밌어 하다 보면 예 그러다가 이제 자연적으로 가면 되는데 이게 메타버스야라고 하니까 어?
메타버스는 뒤집어 쓰는 것입니다.
<laughs> 막 이러면서 막
그래도 마케팅 효과 확실히 있었잖아요.
있죠.
메타버스가 뭔지 모르는, 메타버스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근데 메타버스의 실체는 모르지만, 메타버스는 다 들어서 알아.
예. 그렇죠. 메타버스. 그러니까 메타버스.
메타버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약간 지금 예, 부작용도 좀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걸로 가는 건 확실해요.
시내버스, 메타버스.
근데 그 시기가 뭐 언제가 되느냐 그 이슈 같고요.
오케이.
그리고 특히나 이제 그 베팅하는 이유는 이제 그 young generation, 상대적인 young generation, 뭐 밀레니얼, Z세대, 그다음에 그 다음 나오는 MZ, 알파, 거기는 그 세대들은 처음 나올 때부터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들이 크면은 어떻게 될까 이런 걸 상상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메타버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네. MZ 뭐 알파, 알파. 나 그럼요.
그래서 그것도 보면은 좀 더 좀 long-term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메타 투자자들은 이제 long-term으로 보기 힘든 거죠.
오케이.
왜냐면 그거는 투자니까 <laughs> 그렇게 된 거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좀 지켜봐야 되는 기술 아니냐 생각이 됩니다.
맞아요. 우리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생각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나눌 기회가 사실 또 많지는 않더라고요. 저희도 뭐 더밀크도 하고 있지만 더밀크 보시면은 또 독자분들 알지만 또 우리 이런 MKTV 통해서 또 이렇게 아이디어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좀 감사하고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뭐 그런 마음뿐입니다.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우리 다음번에 기회 또 만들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손재권 대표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